최대값하고 최소값을 구해달래. 오른쪽 끝이 올라가는 삼 차 함수에서 극대랑 극소 찾아주고 영하고 삼분의 이일 때 알아보라고 하는 구간 알아보기. 마일부터 일까지. 마일부터 일이면 삼분의 이보다 좀 더 뒤쪽. 이렇게. 그럼 이 구간 사이에서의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 최대는 얘가 최대일 수도 있지만 얘가 급하게 확 올라가서 얘가 최대일 수도 있으니까 꼭 극대랑 극소의 값, 경계선의 값들 모두 다 알아봐 줘야 돼. 영을 넣어주면, 아니 마일을 넣어주면 마일, 영 넣어주면 일 넣어주고 넣어줬을 때 가장 큰 값, 어, 일, 가장 작은 값, 마일 이렇게 찾아주면 돼. 저기 하나만 하자. 유제 이의 이 번. 자, 문제에서 A가 양수예요 나왔으니까 오른쪽 끝이 올라가는 삼 차 함수일 거고, 또 미분을 해서 영이 있는 애들을 찾아주면 영하고 이, 영하고 이. 그러면 영을 넣어줬을 때 B. 아, 그 전에 구간을 봐. 마일부터 일, 마일부터 일이면 이 넣었을 때는 해볼 필요가 없겠지? 그래서 구간을 잡고 봐. 그럼 마일을 넣어주면 마일 넣었을 때 마사 A 뿔 B, 일을 넣었을 때 마이 A 뿔 B. 그러면 최대값이 삼이라고 했으니 가장 높은 건 B가 삼인 건 확실할 거고, 최소는 둘 중에 더 작은 값을 봐야 되는데 얘가 더 작은 값이겠지? 마 사 에이니까 A가 양수고. 그러니 최소값이 마오다라는 얘기는 얘가 마오다라고 해서 B는 이미 알아냈으니 A 찾아주면 A, B를 찾는 문제의 답이 되는 거예요. 시작! 자, 원하는 걸 식으로만 쓰면 돼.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그러니까 넓이만 식으로 쓰면 돼. 내가 임의대로 요 K, C를 K, 영이라고 잡아주면 여긴 K, 십이 마이너스 K제곱. 그런데 이제 사-, 직사각형 넓이라고 했으니까 어, 넓이, 그럼 요 넓이 곱하기 이 하면 요만큼이겠다. 가로 길이 K, 높이 요거.
근데 그런 거 두 개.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 케이 세제곱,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이십사 케이. 이게 넓이식인 거고 이거의 최대값 찾으래. 그럼 또 미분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이십사, 마이너스 육으로 묶으면 육, 사, 이십사, k 플러스 이, k 마이너스 이. 오른쪽 끝이 내려가는 삼 차 함수에서 마이너스 이, 이, 최대는 이일 때가 되겠네. k는 여기를 넘어갈 수가 없거든? 그럼 이 c가 얘가 영이 되게 하는 루트 십이야. 루트 십이보다 왼쪽만 알아보면 돼. 쇼? 그러면 항상 요런 극대를 최대라고 말하게 되어 있어. 그래서 넓이의 최대값이니까 넓이식에다가 이를 넣어서 팔, 이, 십육, 사십팔 해줘서 삼십이라고 말해주면 정답입니다. 그만하지? 시작! 항상 k, 로 스타트하면 돼. 넓이식 구하고 최대값 찾기. 얘도 k, 라고 하면 얘는 여기다 집어넣은 거. 이분의 일 케이제곱 빼기 삼. 얘는 k, 여기다 넣은 거. 이 길이는 여기서 이것 뺀 거. 가로 곱하기 세로 하던지 이 넓이 두 배로 풀던지. 그래서 얘만 대충 하고 넘어갈게 얘는. 자, 여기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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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그러면 도형을 만들었을 때 여기 십육 빼기 이 엑스, 여기 십 빼기 이 엑스, 높이가 x. 그러니 부피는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부피의 최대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다 곱해서 또 만들고 미분해서 영 되는 애 찾고 뭐 이렇게 하는 거야. 넘어가자. 자, 도함수의 활용. 완전 새로운 단원이에요. 아, 문제 풀면서 설명해도 충분히 이해할 만해서 넘어갈게. 자, 어, 다음 방정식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래프 좀 그려주세요. 문제랑 똑같아. 미분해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 그럼 또 오른쪽 끝이 올라가고 극대극소를 좀 찾을 건데 일하고 삼 나와서 일 어쩌고 삼 어쩌고. 근데 이번엔 정확하게 찾아야 돼. 일 일, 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삼. 그러면 쌤 그림을 일 일, 삼 마이너스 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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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테니 는 영과 만나는 서로 다른 실근 개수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거예요. 얘도 그래프 그려서 x축과 만나는 거 찾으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할게. 방정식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k는 영이 한 개의 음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을 갖는다 라고 했어. 첫 번째 방법, 여기 있는 마이너스 k를 우항으로 넘겨요. 그럼 이제 는 k가 되겠지. 그리고 나면 요 삼 차식 그래프와 k가 같아지는 순간을 찾는 거야. 얘 그래프를 그려주면 마이너스 삼, 이십칠을 지나고 일, 마이너스 오를 지나는 요런 그래프가 되는데, 조심해야 되는 거, 이거 영 넣어주면 영, 영, 영이라는 값을 꼭 지난다? 그래서 영, 영을 지나게 그려봤어. 그럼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마이너스 오고 이십칠. 원하는 건 y는 k라는 가로줄 그래프랑 만났을 때 한 개의 음근, 음수 쪽에서 한 번 만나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양근, 두 번은 양수 쪽에서 만나달래. 이렇게 되면, 오, 이렇게 되면 음근 하나와 허근 두 개. 이렇게 되면 음근 하나와 중근의 양근 한 개. 이렇게 되면 음근 하나와 양근 두 개. 이 사이에 있을 때가 딱 문제에서 원하는 부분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k는 여기 마이너스 오와 영 사이에 끼면 됩니다. 라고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양근 하나와 허근 두 개. 이렇게 되면 양근 하나, 음의 중근 하나. 이렇게 되면 양근 하나, 음근 두 개. 오 번 하자. 아니야, 삼 번, 오 번 두 개 할게. 삼 번, 오 번. 그러니까 방금 문제는 K를 끌고 가지 않고 한쪽에 넘겨서 문제를 풀었다면 똑같은 문제의 유형이긴 하지만 이번엔 어떻게 풀 거냐면 식에 는 영이 되게 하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자 했을 때 어떤 특징을 이용할 거냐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영을 기준으로 이렇게 있으면 하나, 둘, 근 세 개를 갖는데 삼 차식이 근 세 개를 가지려면 극대랑 극소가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 이런 식으로 둘의 부호가 반대여야 돼. 그래서 극대랑 극소랑 곱하면 영보다 작아요를 이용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 거야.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해주면 요렇게 나오고 오른쪽 끝이 올라가는데 여기 일일 때와 이일 때 값을 가지면서 일을 원래 식에다 쫙 넣어. 그럼 여기가 k 플러스 오가 나오고 이를 넣어주면 k 플러스 사가 나오는데 얘가 양수, 얘가 음수라고 명확하게 풀어도 되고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예요. 이렇게 상관없고 아니면 얘와 얘의 곱이 음수예요. 이렇게 풀어도 돼. 그러면 마이너스 오와 마이너스 사 사이에 있습니다. 이렇게 푸는 거지. 이해됐지? 자, 근데 이제 문제에서 어, 이렇게 되면 두 개의 근, 한 개의 근을 갖는다라고 하면 극대랑 극소의 곱이 둘 다 양수던지 둘 다 음수에 가 있으니까 둘의 곱이 양수다. 이렇게 푸는 거야, 그때는. 알겠지? 응. 아니, 한실근과 중근을 가져요 하면 는 영으로 풀면 되는 거고 극대가 영이든 극소가 영이든. 하자. 육, 칠, 팔 번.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가 영보다 크다가 성립하도록 이라고 했네. 오른쪽 끝이 올라가는 사 차 함수가 영보다 항상 위쪽에 있고 싶다는 건 가장 작은 부분을 찾아서 그게 영보다만 위쪽에 있어주면 되는 거야. 팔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일. 미분했을 때 이 그래프 그리려고 알아봤더니 어라, 요거 하나밖에 안 나오네. 이렇게. 그러면 이분의 일일 때 딱 하나만 극소를 갖는 사 차식이라는 거야. 사분의, 아니, 이분의 일을 집어넣어주면 십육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팔, 팔, 사 마이너스 팔분의 삼 플러스 a. 음, 그럼 가장 낮은 얘가 영보다만 위쪽에 있으면 돼요. 얘가 영보다 위쪽에 있거나 같다. 여기 같다 표시가 있어서. 그러니 a가 얘가 넘어가서 팔분의 삼, 이 이상 이렇게 풀면 정답. 시작!
음. 자, 거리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돼요. 요거 하나 외워줘. 나중에 가면 적분을 배우거든? 그 적분에서 얘의 개념이 왜 이렇게 되는지가 나오기는 하는데 지금 당장은 외워. 관계성에 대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P의 위치가 요렇다라고 알려줬어. 오일 때 속도랑 가속도는? 하고 물어보면 위치를 미분해서 속도로 만들어줘. 팔 티 마이너스 삼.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서 가속도로 만들어줘. 팔. 그러면 시간이 오 초일 때 여기다 오를 집어넣어주면 오, 팔, 사십 빼기 삼. 사십 빼기 삼. 삼십칠. 그래서 속도는 삼십칠이고요. 얘는 가속도는 무조건 팔. 이렇게 봐주면 돼. 속도는 플러스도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도 나올 수 있거든? 플러스가 나오면 플러스의 방향으로 나온다, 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계산을 했는데 뭐 마이너스 삼십칠이 나왔어? 그럼 음의 방향으로 가고 있는 식이구나 라고 기억하면 돼. 변화율, 시각에 대한 변화율, 뭐뭐에 대한이라고 나오면 시간이 그 문제 식에서의 대표 문자가 될 거거든? 변화율은 증가, 뭐 우리가 기울기도 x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라는 가로와 세로의 변화의 비율이란 말이지. 변화율은 길이에 대한 변화율을 알고 싶으면 길이를 미분하면 되고, 넓이의 변화율을 알고 싶으면 넓이 미분하면 되고, 부피의 변화율을 알고 싶으면 부피 미분하면 돼. 결국 도함수의 개념이라는 거 알면 돼요. 어떤 물체에서의 넓이식은 요건데 이 초일 때의 넓이의 변화율이라고 하면 넓이 미분해 주세요 라는 말이랑 똑같아. 그 다음에 이를 넣어주면 돼요. 그럼 사, 삼, 십이, 이, 사, 팔 더하기 삼. 그럼 이십삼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넘기자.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데 위치가 얘다라고 알려줬어. 삼 초일 때의 속도랑 가속도는 물어보면 속도 미분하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사, 가속도 이거 한 번 더 미분 육 티 마이너스 사. 그럼 시간이 삼 초일 때 속도랑 가속도는 여기다 삼 넣어준 게 답이 될 거고, 이 번 P가 운동 방향을 바꿀 때, 그러니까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얘기는 움직이다가 찍 멈춰야 방향을 반대로 바꿀 수 있어. 바꿀 때라는 건 멈출 때라는 얘기랑 같은 거고, 멈춘다라는 얘기는 속도가 영이란 얘기랑 똑같아. 멈출 때, 아, 그럼 얘가 영일 때부터 찾아주면 삼, 일, 이, 이, 육. 시간이 음수일 수는 없으니까 t가 이일 때인 거야. 아하, 이 초일 때 시간은, 아, 그냥 답은 이 초. 끝. 가속도가 이인 순간에, 그럼 가속도 가 이. 음, 그럼 t가 일일 때네. 그 순간은 t가 일일 때고, 그때 위치를 물어보면 위치식에다가 t에 일을 넣고 싶단 얘기야. 그래서 일을 넣어주면 일 빼기 이 빼기 사 해준 마이너스 오가 정답입니다. 위치가 마이너스 오라는 건 왼쪽에 있단 얘기야. 처음에 있었을 때보다. 하자, 밑에다. 자.